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퇴근하고 싶은 날
뭐야 꾸티뉴 어서 와라. 씨유 아닌데?
조용히 못 가겠는데?
야 엄마 나 어저께 방배한테 개발려서 지금 심신미약이니까 까불지 말아라. 이 조별땅년아.
아니 뭐야, 봉훈 형 떨어졌어?
알았어.
아니 봉훈 형 떨어졌다고?
와. 아 너무 아깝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얘들아 고생했어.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laughs>
더 울어.
아니 배우 형 요즘 뭐 그 퇴물이라는 말이 있던데 그 사람한테 진 거야 그러면?
엄마 나는 이제 진짜 퇴물이야.
진짜 퇴물이야?
음.
그럼 내가 퇴물 판독기로서 형 들어봐.
뭐 피파 붙자고?
어.
너 죽어 임마. 나 팀 오백.
아니 나 근데 아니 형 나 이제 이제 깨달았어. 나 부챔스 끝나니까 이제 깨달아 버렸단 말이야. 그래서 나 그 첫 번째 제물을 좀 형으로 사용하고 싶네.
<laughs> 나, 나 분명히 경고했다. 나 경고했다. 나 팀 존나 세다 진짜.
형 지금 구단가치 얼만데?
오백오십 조.
오백오십 조.
어, 한 사백 조 남았고.
사백 조 남으셨고.
나 진짜 깡패야 깡패.
사백 조가 남았다고?
어.
아니 그럼 형 천 조가 있다고?
나 천조 구단같이 거의 천조 되지 이제.
구단가치가 한 백이십 조가 됐는데 근데 요즘 나락을 가가지고
아, 이게 너는 딱 노리치 정도 해줘야 딱 끝맞는데.
아 이 새끼 안되겠다. 오랜만에 밀탱크 터트리기.
우리 상찬이 오늘 빨리 멸치볶음 해야겠다. 들어와 이 새끼야.
돼지 두루치기 간다. 이런 애는 막 이런 애들은 피파를 하면 안 돼. 이 새끼 맨날 하남자 하남자 아들이 아!
왜?
아!
와 임마. 너 굴리트한테 맞아봤어?
형 이거 잠깐 버그인데? 아니 이거는 진짜 버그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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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안 막아진다고 이 새끼야!
이 방금 뭐 뭐 이 방금 뭐 뭐예요?
저기 굴리트가 얼마짜린지 아세요?
얼마짜리예요?
이백 조입니다. 이백 조.
아니 아무리 이백 조에도 이거는 뭐
그러니까 안 맞아보면 몰라 이거를. 사람들이 그냥 날 우습게 봐.
그러니까 형 말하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안 맞아보면 몰라 이 아!
응?
몰라 이 새끼야. 안 맞아보면 몰라. 오랜만에 만나지 형. 이게 에이스널 지금 레전드 지금 지금 부상을 당했어. 근데
야, 네. 야, 생각보다 잘한다.
아니 그러니까 쉬다가 와도 이런 애들은 내가 닦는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근데 진짜 말 안 된다니까. 내 피파판을 돌아왔는데 아니 뿌꾸 형 하는 거 보고 나 이제 잘해 진짜.
야, 근데 너 푸챔스 때 존나 못하던데 무슨 일이었어?
나 말했어.
와.
나 수침 쓴다 이제. 응 구라띠?
너 수동침투 원래 못 썼어?
아니 썼는데 넌 안 되겠어.
아, 감이 살짝 떨어져 있었구나.
넌 안 되겠어. 근데 쓰리터치 룰렛 드래그백 딱딱 한 번 더 띡똑 나와 이 씨바색.
오오오오오오오오.
아! 아 퍽!
야, 인마 돈이 뭔지 보여줄게.
버터.
야, 돈으로 해결해.
야, 그런 건 안 돼, 형.
오우.
근데 아니 요새 피파 좀 많이 하잖아, 형은.
나는 맨날 하지 임마. 이걸로 먹고 사는데.
요즘은 어떤 메타지?
요즘에는 그냥 돈으로 하지 축구.
예?
이야!
<laughs> 되겠냐?
아, 너 지금 뭐야, 나 저격해도 되냐고? 뭐 공식 경기? 너 나 저격 못해. 나 지금 전국 육 등이야.
아니 근데 전국 육 등이 방배우한테 졌다?
강배우는 오 등인가 보지 이 새끼야.
<laughs> 뚝! 뚝! 뚝!
아!
뚝! 수침 가고?
아유.
예?
야, 인마 이거 내 거요. 나 드록바라니까.
아유 씨!
야, 굴리트 어때?
잘 굴리네.
진짜 개쩔지. 자동 드리블 기능으로 방금 한 거야.
아 테슬라 모드였어?
오토파일럿이 돼 여기는. 오, 연병을 또 갖고 와 이 새끼야. 어.
먹어라 이 새끼야.
그 생각.
외데고르! 이게 바로 외데고르.
야,
약발이 삼이어도 넣는 애는 너 이 새끼야.
너 편견이 없다. 너 같은 친구들이 대성하는 거야.
난 편견이 없어. 그니까 난 서, 색안경 같은 게 없어.
너 성공할 자격 있다 임마.
그래, 난 색안경 같은 거 안 낀다니까. 어?
새끼 사람, 사, 세상을 곧이곧대로 바라보네.
보이는 대로 믿고 보이는 대로 하는 거야.
좆되는 타입이네.
어?
난 너의 그런 마음씨가 참 좋다. 네가 참 좋아. 짝짝짝. 새끼야. 난 너랑 게임할 때 참 좋다.
왜?
너같이 맛있게 맞아주는 친구가 없어.
여기 안 맞고?
요즘엔 다 어깨 올라와가지고 나한테 대들고 그러거든. 오?
어! 지랄! 어, 스털링 진짜 개털리네 그냥.
이야!
제드 제드디 Z 예?
<laughs> 야, 방금 뭐냐 저거는?
뭐예요?
제트디예요, 제트디.
제트디라고요? 와, 이 새끼 진짜 수비 봐라. 이러니까 방배우한테 졌지 마.
맞아. 좀 수비도 잘해야 되는데 너무 공격 몰빵이었다. 아, 근데 수비 잘하면 사람들이 유튜브 안 봐준단 말이야. <laughs> 공격 잘해야 돼.
맞긴 해. 이 창의적인 공격을 해야 사람들이 좋아해.
일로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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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야! 그러니까 나도 너랑 비슷한 부류.
형도 편견이 없구나.
편견이 없어, 편견이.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투명한 사람들이야.
잘해. 나는 진짜 거짓 없이 방송해.
이게 맞아.
일로 와.
제주 헤딩. 예?
하베르츠 좋냐?
좋겠냐 이 새끼야?
<laughs>
아니 형, 나 이제 팀을 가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지?
아, 아, 맨유 한번 해봐. 맨유 존나 좋음 진짜로. 뻥 안 치고.
맨유 해, 맨유 해봤는데.
언제 해봤어?
그 옛날에
아니 옛날 말고 지금 맨유가 지금 그게 달리기가 존나 빠르다니까 진짜로. 호일룬 이런 거 써봐. 존나 좋아.
호일루는 너나 쓰시고.
이 새끼 감 존나 떨어졌네. 나 맨유 하는 거 영상 봤어 안 봤어?
봤는데 그 정도 아니야. 아,
아니 좋다니까 진짜.
아, 또 약 파네 이 새끼. 맨날 약 처발.
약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좋다고.
시세 조작 너 씨발 맨유에 뭐 안 팔린 매물 있니?
아니 근데 진짜 좋아.
이제는 동생한테도 시세 조작을 하네.
아니 진짜 재밌어서 추천하는 건 다니엘 제임스 이런 거 쓰면 빠르단 말이야. 새끼 뻔하다 밑에.
에라 이 미친 새끼 이거나 먹어라. 댓글로 라이스 나이스 라이스 나이스.
오호호. 야 진짜 대빵 오랜만이네 저거.
마지막 마지막 공격 간다 이 새끼.
라이스 나이스 너무 재밌다.
안 되겠다.
어 저거 너무 오랜만이다. 저 역시 원전 다 오프사이드 규칙은 지켜주시고.
확인했어요.
돈으로 해결해. 존나 빠르니까. 아!
아니 근데 이 형, 아유 안되겠다 형은.
야 연장 왜 안 켰어?
지금 일무 형 조별딱에서 일무야 이 새끼야.
<laughs>
정신 차려. 일 점 먹었어. 나 상대로 일 점 먹는 거 맞아?
야 너 내가 임마 제
아, 너 안되겠다. 지금 우리 뿌챔스 사 강이다.
야 나 진짜 좀 진지밖에 한다 그러면은.
그 나 사 강이야. 나 진짜 사 강으로 갈 거야. 첼시를 하고 있다. 첼시를. 첼시에 또 살라를.
갑자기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아, what the, what the fuck!
와후! 독창적이긴 하네.
와, 저 새끼 근데 진짜 뭐냐? 어, 예?
니 어?
<laughs>
끽스 박스
와!
뿅스 또록스 끼륵 끼리릭스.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아!
와사바리 바로 들어가. 압박 존나 세게 걸어.
여기 주고. 예! 아니, 뭐해!
야! 지랄 저거는 간접이잖아.
<laughs>
야 저거는 그냥 불법이잖아.
사람이 어떻게 합법만 하고 삽니까? 얘네들도 여기 갇혀서 오 년을 게임만 했어! 압박을 못 참잖아.
어!
이런 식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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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나오면 당황해버린다고.
예? 예?
라이스 나이스 라이스 나이스.
아니 오른발 씨. 아니 오른발로 찼잖아.
압박이 너무 셌잖아. 가자. 오 페드로 빠르다.
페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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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립.
와 야, 이걸 못 넣냐.
안녕. <laughs>
퇴근해버려. 우. 그냥 쉽다 얘는. 나는 진짜 그냥 대충 해버려도 그냥 닦아버리잖아 얘들아. 무승부를 했어?
지금에는 버터 쳐주고.
접어.
뭘 피파 오늘 시작했는데 또 접어 이 씨바 새끼야.
뻔하다 이 새끼. 뻔해 그냥. 머릿속이 다 보인다. <laughs>
<laughs>
아니 슈팅이 왜 이렇게 약해?
간다. 십육 강. 마지막 십육 강 이제 더 이상 없어 기회. 아이, 우리끼리 기분이라도 내자고 이 새끼야.
아니 이미 떨어졌어 임마.
형 우리 지금 그거로 하자.
뭐?
봉챔스 결승이야. <laughs> 봉챔스 결승 단판.
야 무게감이 너무 없는데?
<laughs> 야 이 새끼야 뻔하잖아. 뒤에 서 있기만 하면 돼 얘는.
결승전 득점에 성공하는 굴리트!
<laughs> 예? 새끼 뭐야? 나이스!
나갔쥬. 옵사이드.
결승전 득점에 성공하는 꾸티뉴.
아 너무 심술 존나 나네. 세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만한 애들은 맞아야 돼. 맞잖아. 넌 안 되겠다. 나와. Rice and nice.
나와 꺼져. 꺼.
Rice and nice.
와! 깜팬다.
Rice nice. 사이드 살짝 열어주는 척하면서 까야베르쭈. 어?
오. 새끼 수비는 좋아졌는데 공격이 개벌레네 그냥.
맞아. 근데 공격이 어려워졌잖아.
어?
쭉가 이 새끼야.
더블까지. 어어.
여기서 쥐어따라! 공짜 공짜 공짜자 공짜 내 마음속에 봉훈이도 있고 스털링도 있고 골도 있으네.
어 잠깐만 나 왜 이래?
아이 감사합니다.
나 왜 이래? 나 왜 이래? 어 이상한데?
어 씨! 나 왜 이래?
가자. 야미. 막았쥬?
스털링! 어우 씨, 파울이죠?
에이 왜요?
예. 여기 하나 디뉴존.
여기도 티뉴존이야?
<laughs> 디뉴존! 어.
<laughs>
버터.
가자!
아, 아, 지랄하지 마, 씨.
식스.
아, 아,
노력은 가상하네. 어.
<laughs> 난 끝까지 해.
멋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접어봐.
총총총총총. 아,
티뉴 폴짝 티뉴 멍멍 티뉴 깔짝. 쫑쫑쫑쫑쫑. 짧은 다리 파다닥. 티뉴 폴짝 티뉴 멍멍 티뉴 깔짝. 멍멍멍멍멍.
족보고 쓰네 이씨.
<laughs> 야, 근데 많이 좋아졌다.
잘하지?
예전에 몇 달에 한 번씩 올 때는 진짜 개벌레였는데 지금은 음, 적당해.
적벌레야?
아니 벌레 아니야. 잘해 임마 너. 진짜 잘하지. 근데 너무 잘하지 않냐?
아, 아직 봉훈이 형한테는 안 된다.
진짜
음.
조금 못해. 나 말고 너는 임마 형아 딱 추천해줄게. 너는 나한테 덤비기 전에 저 어디 한 말키.
예?
너 아직 임유진한테도 못 가.
알키. 임유진한테 못 간다고요?
너 그냥 개 롯밥이니까.
쏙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이씨. 쓰레기 같은.
너는 그냥 딱 그 수준이야. 너는 김찌롱한테 대들면 찌롱이가 한마 들고 쫓아간다.
김치롱 저번 뿌드거 할 때 나한테 개처발리고 질질 짜면서 아, 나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면서 나한테 조언을 구하던 개. 사이드 수비 해야지. 크로스 할 때는 하면서 하나하나 잡아주니까 애가 우승을 한 거라고. 아, 나 진짜 감독 같은 거 할까 피파?
<laughs> 아니야, 넌 자격 없어.
나 자격 있어.
없어 이 새끼야. 이 개 양민년아.
뒤에 행거봉 들고 있으면 이 새끼들 못하가는 거 못하다가도 잘한다니까?
아니 신입 역캠을 가르치라고 딱 그 정도라니까. 너 지금 얘랑이랑 붙으면 너 맞아 죽어 임마.
얘랑이 스크림 때 내가 개처발라.
진짜 너는 하리.
아니, 하리도 나한테 개처맞고 하리보드에서 갔다고 이 새끼야. 오늘 마미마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날 오 모두 다 모두 다 핫 핫 핫.